있으면 그런 거예요. 자, 여기에 심장이 있는데 이 심장이 밑으로 내려져 있고 여기로 갈까요? 특히 여, 여기까지 도달을 하려면은 주로 하지 브라즈, 브라운 증후군이 이 무릎 밑에 쪽으로 많이 어, 문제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음, 이 심장에서 제일 먼 곳, 다리, 무릎 밑에죠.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 피가 잘 못 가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두 가지를 유추할 수 있어요. 하나는 아, 그만큼 심장이 약하다. 심장이 약하다. 그렇죠? 노인분들, 기운 없는 분들, 특히 여성분들, 피 부족한 사람, 심장이 약하다. 두 번째, 아, 피가 부족하구나. 어, 혈 부족이다. 이 두 가지로 어떻게 보면은.